그럴 수도 있는데 나 혼자 이기면 더 좋잖아, 기분이.
나 혼자 이기는 게 더 좋지.
자, 이제
<laughs>
그래서 이름이 나 혼자 살아남기 아니에요?
랜덤으로 카드를 3장으로 주는데 요건 딴 사람들한테 보여주면 안 돼.
현수 어디다 놓을 거야? 놀 데 없잖아, 그거.
나만 봐?
그걸 왜 떼줘?
자기만 봐.
이건
손에 있는 카드는.
놀 데 아예 없어?
보여줘요, 이건?
아니, 다 손에 있어야 돼.
아, 떼지 마, 현수는.
손에서 이제 보여주면 안 되는 거야.
다 손에 있는 거야.
와, 진짜 중요한 거.
놀 데가 없어. 그러면 너 여기다 놔야지.
자,
그러면 거기 없어. 여기다 놓고 이거 가져가야지. 없죠, 없어.
자기 차례에는 뭘 하느냐? 세 가지 중에 하나, 세 가지를 순서대로 하는 거야.
아빠는 얘를
첫 번째로는 여기서 카드 한 장을 받아와.
현수야.
언제나 황무지입니다.
그거는 만지지 마. 아직.
아빠 처음 보는 카드다.
이거는 아빠가 나중에 따로 설명할 거야. 짠.
그거 행동 카드야.
자, 자기 차례 시작할 때는 카드 한 장 가져가기.
응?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액션 카드를 쓸 수 있어. 액션 카드는 손에 보면은 검은색 카드 있지? 그 카드를, 검은색 카드.
네? 액션 카드
이런 게 액션 카드야.
하나, 둘, 셋.
그런 행동 카드를 원하는 대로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아빠가 먼저다.
근데
자기 맘이야. 여튼 자기 맘이야.
아빠 여기.
카드가 손에 많이 없어지면은 위험할 수도 있어. 그래서 안 쓰는 게
저 먼저 할게요.
아니야, 가위바위보로 결정해야지
방법일 수도 있어.
이게 보급품이야?
뭘 이거.
자, 그리고 나서 다 했다. 그러면은 내가 여기에 있을지 아니면 한 칸 앞으로 갈지 요거를
하나, 둘, 뒤집어. 아빠가 먼저 숫자
한 판 앞으로 가면 이 카드를
결정해야 되는 거야.
아빠 이거 여기다.
뽑아야 돼. 물렸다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자, 한 칸 여기에 그대로 있다 라고 하면은 보급품을 하나 내면 돼.
유명한.
자, 이렇게 보급품을 하나 냈는데 내 손에 보급품이 하나도 없다.
아빠 8, 아빠가 먼저다.
이러면은 좀비가 되는 거야.
아빠가
아, 근데
내가
먼저다.
앞으로 가도 만약에 좀비되면은
현수는
맞아, 좀비가 될 수도 있어. 자, 앞으로 한 칸 가려면은
조각 아니야?
오, 돼.
이때는 보급품을 2개 내야 돼.
근데 얘는 왜 좀비예요?
얘 잘못 넣은 거야. 여튼 보급품을 2개 내야 돼.
음.
이때는 한 칸을 전진할 때는 보급품 2개, 그 자리에 있을 때는 보급품 하나를 내는 거야.
아이고야, 잘못했다. 아빠 이거 둘 다 있다.
자, 이렇게 한 칸을 갔다.
아빠가 잘못.
그러면 여기서 황무지에서 랜덤으로 한 장을 딱 뽑아가지고 요 뒤에다가 놓을 거야.
잘못 생각했다.
그리고 여기 쓰여있는 대로 해야 돼.
6장이 제일 안 돼.
얘는 아무것도 발생하지 않은 거야.
그지?
운이 좋은 거지.
그럼 그냥 한 칸만 가는 거네요.
아빠 잘못 생각했다.
지금 한 칸 간 거야. 자, 근데 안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어.
어떡해.
아, 좀비다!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어.
잠깐만.
이러면은 손에 있는 카드가 5장 이상이면은 그 중에 2장을 버려야 되는 거야.
음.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안 좋은 것도 있고 갑자기
안 좋은 걸 버려야 되죠.
둘, 넷, 여섯, 여덟.
좀비가 날 물어가지고 내가 좀비가 될 수도 있어.
물렸다가 나올 수도 있어.
물렸다가 나올 수도 있어.
물렸다는 최악이네.
최악이지.
<laughs>
물렸다는 이거 카드 다 버려야 돼요.
자, 그런 식으로 게임을
오.
내려봤어?
해서 누군가 한 명이 헬기를 타고 탈출한다.
여기 있는 카드가 없어질 때까지 하는 거야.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은 다 패배하고 이 헬기 탄 사람들만 이기는 거야.
이거 어려운데?
음.
내가 1등이야.
오케이? 자, 또 하나 더. 자, 내가 만약 좀비가 됐어. 좀비가 되면은 손에 있는 카드 다 버려. 이제 카드는 안 쓸 거야, 좀비는. 좀비는 어떻게 하냐? 자기 차례는 2점이 있어. 그래서 2점을 가지고 내가 공격을 하거나 이동을 하거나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여기
이동은 한 칸 이렇게 이동하는 게 1점이야.
아빠는 됐어.
그리고 공격은 이 줄에 있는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게 1점이야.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여기 다른 애들이 다 같이 있어.
여기
아빠 17 먼저.
그러면 나 얘 한 번 물고 얘 한 번 물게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얘한테 2번 공격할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현수 어디야? 하나, 둘, 셋, 4개. 오, 된다.
공격을 하면은
아니 얘한테 두 번 공격할 게 아니라 얘한테 한 번 공격할.
오, 여기다 이제 또 문어.
자기 마음대로야.
그지?
그거는 섞어서 2점을 쓰면 돼.
잘못됐어. 잠깐만.
공격을 하게 되면 상대방 손에서 카드 하나를 싹 뽑아가지고 버릴 수 있어.
아빠
만약에 그게 그 사람의 하나 남은 보급품이었다.
현수야.
그걸 내가 뺏어왔다.
하나, 둘, 아빠.
그럼 그 사람도 좀비가 되는 거지. 오케이?
나도 아빠 현수야 골라.
자, 한번 해봅시다.
나 먼저 할래.
골라서 놔.
자. 아니야. 하준이가 먼저 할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끝까지 있어요.
하준이가 먼저요?
어?
보급품 이거
근데 이거 좀비
자기
개수 제한된 거 아니야?
아니었잖아요.
차례 시작할 때마다 카드 한 장씩 가져가기 때문에 여기도 보급품이 있어.
그냥 돌려놔, 돌려.
아빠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하준이부터 해서 왼쪽으로 돌아갈 거야.
시계 방향으로 갈 거야, 시계 방향.
칼 맞았네.
자, 이게 내 거야.
어디로든 놔야 돼.
자, 하준이 먼저 해. 카드 한 장 받고. 자,
하준이 건 뭐야?
현수야,
카드 한 장 받고.
무슨 캐릭터야, 너는?
내 거 칼.
아, 너 칼이야?
여기다 놓으면 이게 다
칼.
어.
제니가 석궁.
5개 있잖아 지금.
우리 유리가 힘세네.
하나, 둘, 셋.
자,
행동
48, 24, 아빠
카드를 안 써도 돼.
카드를 네가 쓰고 싶은 만큼 넣어도 돼.
현수가 어디다 놓고 와?
쓰고 싶으면 쓰고.
제가 한 칸을 움직일게요.
아니야. 아, 한 칸 움직여.
아니, 아니.
한 칸 움직여.
행동 아무것도 안 하고?
아, 안 할래.
안 하고 한 칸 움직인대. 좋아.
안 하고 움직이는, 아니, 움직이는 건 해야 돼.
아?
보급품을 쓰는 건 써야 돼.
행동을 할게요.
행동 뭐 하고 싶어요?
근데 이건 뭐야?
이거는 막을 수 있는 카드라서 지금 못 쓰고요. 요거 한번 써볼게요. 좀비 함정 발동하겠습니다.
좀비 함정 이건 뭐지?
자, 침묵, 저기 황무지 카드 중에서 3장을 먼저 네가 봐. 그 다음에 원하는 순서대로 네가 놓을 수 있어.
오.
자, 요거랑 요렇게 놓을게.
오. 오.
그리고 다음에 네가 전진을 하려면 황무지 카드를 써야 되잖아. 너한테 유리한 걸 맨 위에 올려놓는 거야.
다른 사람 골탕 먹일 거를 그 뒤에다 놓는 거지.
그렇지. 이 조합이 맞을 것 같아. 이렇게, 아니지, 아니지. 요렇게 놓는 게 맞을 것 같아.
저기 아빠가 훈수 두고 있어.
그래서 요렇게 올려놔.
아빠가 훈수 두고 있어.
자,
저 할게요.
그래서.
그리고 행동 카드 또 할 거야? 아, 전진할 거야?
자, 그러면 전진.
그러면 보급품 2개 버리고 하나
나 이거 힘들지.
두 개 한 칸으로
전진시키세요.
두 개 버린 거야.
전진.
네, 황무지 앞에다 펼쳐.
짠.
현수야, 뭐야, 그거 구령 할 거야?
가지고 통로.
하수구 통로.
보급품 1개 버리래요.
보급품 손에 있는 거 하나 버리세요.
하나 버리세요. 하나짜리 버리세요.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어.
어우, 보급품 맞나 보다.
그 다음에 유리해볼게요.
자, 다음 유리. 자, 한 칸 받고.
하나 받고.
자, 액션 카드 쓰고 싶은 대로 쓰세요.
검정색 카드가 액션 카드야. 거기에 설명대로 네가 하면 돼.
뭐야.
내주세요. 자,
아,
또 좀비
뭐냐면
좀비 똑같아.
함정이야.
좀비 함정 또 3장을 보고 네가 순서를 마음대로 놓으면 돼.
자, 세 장을 보고 순서대로 놓으세요.
뒤에 사람들이 이제 살 떨리는 일이 벌어질 거야.
아, 큰일 났네. 뭘 놓으려고 하는 거지?
자기가 도박해도 돼요, 자기가.
유리야, 맨 위에 올라가는 게 그 순서대로 가는 거야. 잘 생각해야 돼. 하준이는 한번 봤거든.
뭐지? 아, 나 알았다.
덮어놓는 게 맨 뒤에 덮어지는 게 네가 펼칠 카드야.
좋았어.
자, 다음
됐어, 됐어. 자, 이제
저 두 개, 아니요.
행동 또 할 거야?
저 두 개 넣어서 이동할게요.
이동할 거야? 아니면 이동할 거야?
두 칸 이동해요.
좋았어.
잠깐만, 일단 요거 가고요.
이동하면은 요거 좀비다.
왜 내 거?
5장 이상이면 되는데 5장 이상 걸렸다.
5장.
2장 버리세요.
잠깐만. 5장이 보급품 포함이에요?
보급품 포함이에요. 2장을 버리세요. 아, 2장 뭐 버릴지 고민되겠다. 자, 여기 요 옆에다 버리면 돼. 오케이.
오케이,
자,
뭐야, 이건.
버렸고요.
지금 내 차례.
경찰.
다음.
내 차례. 자, 한 장 들어갑니다. 오, 좋아, 좋아. 좋은 거 갖고 왔어.
좋아, 좋아. 안 좋은 거 갖고 왔어.
뭐임?
이건 네가 버린 것도
자, 에이, 나는 광분을 쓴다.
어? 저거 뺏는 거 아니에요?
자, 뺏어옵니다. 사람 두 명을 골라서 한 장씩 한 장씩 뺏어올 수 있어.
누구한테? 아. 그럴 때 봐봐.
건재인 한 장 뺏어올 거야.
그럴 때 요거 하나 쓰는 거야.
아니, 아빠가 뽑는 거야.
그러면은 무력화시킬 수 있어.
아, 그래?
너 이것도 손에 다 들어야지. 섞어서. 손에 있는 거 다 섞어. 하준이도 내가 하나 뽑을 거야.
아니요, 저 방어 쓸 건데.
아, 이럴 수가.
아, 방어구로 막았습니다.
뺏었어. 방어 막았어. 됐어.
맞아. 나 해?
잠깐만. 이 사람만 막는 건가? 다른 사람도 막을 수 있는 건가? 기다려봐. 잠깐만.
응?
자기만.
자기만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제니 거 뺏을 거야.
하나는 괜찮지.
하나는 괜찮아? 하나 괜찮아? 빨간색 가져간다. 빨간색 가져간다. 빨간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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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럴 수가. 아니네.
보급품 그냥 한 개짜리다.
좋았어.
뺏어갔고요.
뺏어갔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행동.
제인,
이 보급품은 잘 쓸게. 내가 두 장, 아, 아니야.
아.
자, 이렇게 두 개짜리를 하나 내고, 응.
아빠, 만약에 쓴다고 그러면 보여줘야 돼.
여기다 내야지.
나
아.
응.
쓸게.
아직 아빠 썼잖아. 자, 두 개 쓰고 뭐 쓰려고 그랬는데 방어구 이런 거 있었어?
아빠 먼저 가고요.
아니, 내가 이따가 보여줄게.
아니야? 아니야.
뭐가 있나 보다.
응, 아빠 한 칸 전진하고 황무지.
황무지 열어보고.
아빠, 하수종에서
짠! 안 돼! 아, 이럴 수가.
보급품 하나 버려야 돼요.
아빠 나 어차피 뺏어도 돼. 보급 하나 버려주세요.
응.
나 어차피 뺏어도 돼.
알았어. 하나 버렸어. 끝.
왠지 알아?
자, 이제 제인 차례.
제인 차례야 이제. 자,
카드 하나 받고.
보급품 약탈.
일단 하나 받고 먼저.
이제 행동 카드를 네가 쓰면 돼, 제인아.
행동 카드 써.
네가 원하는 걸 써.
보급품 약탈.
이건 무슨 카드지? 보급품 약탈.
누구 지명해서 뺏는 거 아니야?
다른 한 사람이 <laughs> 보급품 두 개를 뺏어옵니다.
아빠.
안 돼! 이럴 수가.
아빠 공격하겠죠. 아빠 좀비 될 수도 있겠다. 아니야, 그냥 하준이.
두 개 줘야 된대.
그냥 하준이.
아니야, 아빠 정했으니까 아빠 거 두 개 가져가. 안 돼! 이럴 수가. 자, 제니.
그리고 제인이 전진할 거야?
또 전진할 거야?
아니면 그 자리에 있을 거야?
전진할게요.
전진.
전진하면 보급품 2개를 내야 돼요.
응.
보급품 두 개요?
2개. 2장 내세요.
아까 아빠한테 뺏어온 거 두 개 돼.
아, 이럴 수가.
냈어요. 아빠가 뺏어서 냈어요.
여기다네.
황무지 열어주세요.
황무지.
짠!
보죠.
도적이다! 카드 두 장을 버리세요.
아니.
아, 카드 2장 본인 거 필요 없는 거.
카드 두 장 아무거나 버려도 돼.
보급품 버리지 마.
이거 형아가 한 거 아니야?
아잉.
보급품밖에
그럼
<laughs>
아.
보급품 버려야 되겠다.
보급품밖에 없어요.
이거는 두 개짜리로, 한 개짜리로 바꿔줄 수 있어.
2개짜리를 하나로 바꿔서 해도 돼.
바꿔줄까? 응.
그거 그냥 2개 버리고 그 보급품밖에 없으면 그냥 2개 버리는 걸로 해도 돼.
이거 두 개 버릴래? 자, 이거 두 개 줄게 일단. 버릴 거야? 두 개 버려.
두 개 볼게.
뭐 버릴 거야?
도적한테 뺏겼어. 2개 버려요.
이거 두 개 버릴 거야? 좋아.
버리고. 그 다음에 하준이 또 하나 카드 게임에서 빼세요.
다음. 하나 가져가세요.
하나 받고
네.
주세요.
자기 차례.
나 행동카드가 없어.
그리고 또 행동.
좀비물이 다른 사람 한 명을 미칩니다.
아, 그런 거 얘기하면 안 돼. 아,
여기 지금 있는 사람 중에 한 칸 뒤로 밀어낼 거예요. 누구 밀 거예요?
누구 밀 거지?
누가 누굽니까?
누가 누굽니까? 그냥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찍어.
여기 제인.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이건 나고. 유리 형아, 나 제인.
얼음 밀어, 얼음 밀어, 얼음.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여기 있는 것 중에 세 개 중에 그냥 아무거나 하나 찍으면 돼.
나이 든 사람 밀어. 나이 든 사람 밀어.
아, 그니까!
빨리 빨리 찍어, 빨리.
여기 밀겠습니다.
아, 걔를 밀어.
누구야?
오케이. 유리형입니다.
아, 유령인지 몰랐는데?
아, 자, 뒤로 물려났어요. 그래,
아, 유리야.
나다.
그 다음에 전진할 건지.
그랬어, 미치.
잠시
뭔가 방어가 있었어.
전진하려면 보고.
허점투성이에 걸렸다.
방어하고 있었어?
아, 그건 아니지.
자, 그리고 역으로 공격을 당합니다.
네?
막을 수 있는 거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은
하준이 역으로 칼드네가 너지?
맞아.
하준이가 다시 밀렸어.
네가 밀리는 거야.
이야, 방어했어.
아, 형이 방어했어.
그건 네 탓이고요.
난 이거 해야지.
<laughs> 또
따지고 보면
그러면 다시 전진하고 황무지를 여세요.
한 칸 전진. 오,
어?
뭐예요?
정착지.
정착지.
아, 게임 카드 한 장 받아요, 공짜로.
오.
황무지 카드를 열면은 행동 카드를 얻을 수도 있죠?
아싸.
여기 방금 평화 얻었잖아.
얻을 수 있어. 좀 전에
까자 뽑아요, 너.
하나 가져가.
유리하고 이제 유리가 좀 게임을 익숙해졌어.
순 없지.
기다려. 이럴 수 없지. 허점투성이다. 너가 밀린다.
아, 내가 밀리네.
<laughs>
그럼 난 다시 도적을 한다.
한 칸 더 전진? 한 칸 전진?
아, 물렸네.
아, 물렸다. 하준이 좀비가 됐다. 좀비가 됐다.
그럼 저 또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는 좀비로서 캐릭터를 하는 거야.
전 여기 공격할게요.
누가 준비됐어?
아직, 아직, 아직.
아이.
제인이 끝났지 이제. 아, 아니야. 하준이 차례였나?
네.
하준이 차례네. 끝. 그러면 다음.
아.
좀비가 됐으니까 다음 차례부터.
근데 이거 그냥 죽은 사람 이거 이렇게 내줘도 돼요?
좀비가 한 명 됐어 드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있어야 돼. 이동을 하면서 공격해야 돼. 좀비물이, 이럴 수가.
저기 여기 하나 밀쳐요.
또 누굴 미쳐?
여기 하나 밀쳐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만 밀쳐.
아니야.
형, 아까 여기 두 개밖에
누구? 모르니까.
얘, 아, 생존자구나.
없잖아.
아니야, 걔는 생존자가 아니야. 누구? 누구를 밀칠 것인가? 누구를 밀칠 것인가? 누구야, 누구야? 빨리, 빨리, 빨리. 아, 권재인다. 밀쳐졌다. 방어할 거 없지?
망할 거 없어서.
오케이, 좋았어.
좀 버티겠습니다.
자, 그래. 그 자리에 있을 거야?
네.
오케이, 좋았어. 지금 손에 있는 거 보급품 맞아? 보급품 아니야? 보급품 아니면은 좀비 돼.
아, 가만히 못 버티잖아.
가만히 못 버티지. 그럼 좀비가 되는 거지. 아, 여기도 좀비다.
형, 축하해!
아, 이럴 수가. 좀비가 아빠 뒤로 밀쳐냈어. 이럴 수가. 자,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 이게 제인이에요.
아, 그게 제인이야? 아, 그러네.
네.
내가 이거네. 아싸, 내가 1등 할 가능성이 높은데?
너 준비됐냐? 너 준비됐어?
좋았어.
괜찮아, 네가 이길 것 같아.
준비되겠는데 잘하면? 자, 해봐. 어차피 다 똑같아. 됐어.
아싸, 몽땅이네.
자, 그러면 이제 좀비 아빠의 차례다.
제인이 다 보급품이야.
두 개 다 뺏어.
자, 이제 제인이 죽었죠?
자, 제인 차례. 제인이 하나.
제인이 죽었.
응.
살았다.
제인은 안 죽었네.
<laughs>
황무지 카드에도 좋은 게 나와요.
근데 제인이 두 칸 가야 되기 때문에 못 이길 것 같아.
근데 제인은 어차피 죽어. 근데 제인이 무조건 죽습니다.
아니, 근데 머물러 있을 수도 있잖아.
근데 제인이 무조건 죽는 이유 알려드릴까요?
왜냐하면 여기서 지금 얘들이,
아니, 그 앞으로 가면은 그 보급품이 없기 때문에 죽고, 버티면은 저희가 그냥 공격할 거니까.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어. 앞으로 갔는데 갑자기 쇼핑몰이 나오는 거야.
그럼 또 카드 2장을 받잖아.
네.
그것 때문에 살 수도 있어, 잘하면.
해볼게.
응.
해볼게. 지금 얼마?
너 이거 뭔지 알잖아. 근데 거기 쇼핑몰 없었잖아. 기억 안 나? 아무것도 아니었어. 안 좋은 거였어 아까. <laughs> 야, 우리 다 같이 좀비 돼서 끝나자. <laughs> 자, 어떻게 할 거야? 갈 거야 말 거야? 갈 거야?
나 일단 머물러 해야지.
갈 거야 머물 거야? 머물면은 좀비들의 공격을 받게 될 거야.
머물면은?
어.
어차피 죽으니까 그냥 가. 갈게.
갈 거야? 오, 좋았어. 두 개, 두 개.
정말 도착한.
짠!
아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보급품이 없기 때문에 제인이도 좀비가 됩니다.
좀비 엔딩.
와, 좀비 엔딩이다.
오, 재밌다, 이거.
그래서 우리 모두 다 좀비가 돼서 게임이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하면 안 돼요?